깜빡 잊고 태워먹고 화재 위험.
아우, 또 탔네. 어떡해. 아, 진짜.
설 있거나 타서 시간 맞추기 힘들고
아직도 안 됐네.
모두 NO! 이제 오 분 타이머만 맞추세요. 리얼타임 오 분 알림이 따르르릉. 진짜 오 분 만에 맛있는 가마솥밥 뚝딱. 함께 드리는 나무 트레이에 올려 한정식처럼 대접받는 기분. 밥 먹고 누룽지도 구수하게 소화가 잘 되는 숭늉까지.
타이머 덕에 까먹을 일이 없어요. 오 분 만에 세 밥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.
밥 태울 일 없는 타이머 기능. 타이머만 맞춰주면 알림이 따르릉. 오 분 가마솥밥 더 맛있게. 저당 트레이만 넣으면 끈적거리는 당 빼고 먹으니까 마음껏 양껏 푸짐하게. 공인기관 저당 칼로리 무려 사십육 퍼센트 감소 확인.
난 당이 높은데 저당밥도 가마솥에 하니까 쫀득쫀득하니 밥맛이 기가 막히네요.
향이 그윽한 해물솥밥 뚝딱. 노란 단호박 밥도 명란밥도 기가 막히죠. 밥 다 드시고 가마솥에 누룽지까지 뼈가 쏙 빠지는 갈비찜, 속까지 푹 삼계탕, 진한 소고기 묵국, 요리 뚜껑이 별도로 있어 뚝배기로 활용 끝. 밥, 국, 탕, 찌개, 절임, 그 어떤 요리든 뚝딱. 내부열을 높이는 초고압 초스피드 요리. 세척도 쉽고 불순물 염려 없는 깨끗함. 가스렌지, 하이라이트, 인덕션 어디나 사용 오케이. 용량도 영양 닭 한 마리 써. 밥 일곱 그릇도 거뜬하게, 국도 일곱 그릇도 푸짐하게, 통수육도 속까지 혹 잘 익고 찐득하게 끓이는 육개장, 순두부찌개도 맛있겠죠? 밥, 국, 탕, 찌개, 절임, 그 어떤 요리든 뚝딱. 타이머로 오 분 알림. 까먹을 일 없고 태울 일 없이 더 맛있게. 단 오 분 투자로 매번 새밥 새로 해먹는 즐거움. 이젠 타이머로 타지 않고 뚝딱. 타이머로 타지 않고 뚝딱. 밥 태울 일 없는 타이머 기능. 오 분 점보솥밥 타이머. 일, 이인용 가마솥 본체, 스탠딩 압력 뚜껑 전용 타이머, 저당밥 해드시는 저당 트레이 계량컵, 뚝배기로 쓸 수 있는 강화유리 뚜껑, 멋진 나무 받침대와 나무 뚜껑을 덤으로 또 있습니다. 활용 만점 레시피 북까지. 이 모두가 구만 구천 원, 한 달 삼만 삼천 원, 딱 이만 원 추가 시 삼, 사인용 십일만 구천 원, 한 달 삼만 구천육백육십육 원. 타이머 있는지 없는지, 저당 기능 있는지 없는지 꼭꼭꼭 확인한다면 타이머로 타지 않고 뚝딱! 밥 데울 일 없는 타이머 기능, 오 분 점보솥밥 타이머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